안녕하세요. 장대은 독서대학의 장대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트리비움의 역량, 그 중에서도 세 번째 역량, 레토릭, 표현력이라고 하는 것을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성장 주기에 따라서 그리고 그들의 성향에 따라서 배움의 그 방식에 약간의 차이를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아이들에게는 수용의 포인트를 두고 가르칠 때가 있고요. 또 그들이 어느 정도 그것이 준비되었다고 한다면 무게의 중심을 논리력을 세워나가는 logical의 핵심을 두고 중심을 두고 그리고 교육을 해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레토릭이라고 하는 것에 비중을 두고 나머지 그 부분의 비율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호아와 그리고 사랑이 그리고 호도의 교육과정 속에서 함께하는 이들에게 이 비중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레토릭이라고 하는 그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후반부에 호아가 현재 11월 둘째 주부터 지도하고 있는 아이들, 그러니까 지난주에 아마 온라인 과정 첫 수업이 진행됐을 겁니다. 이번 주에 2주차가 진행되는데요. 첫 수업에서 진행되었던 영상 중에 일부를 공유하겠습니다. 수업은 2시간이고요. 그리고 공유하는 영상은 그 중에서 한 9분 정도의 영상으로 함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누군가를 가르친다라고 했을 때 내가 아는 지식이 많다라고 해서 그것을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진 것은 100인데 그리고 논리력도 있지만 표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말에 가진 것을 담아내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머릿속에는 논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에 가진 것, 그 정보력과 논리를 담아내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는 말은 하지 못하더라도 글을 통해서 그가 가지고 있는 수용한 정보, 그리고 구축된, 구성된 논리를 담아내는 과정으로 비중을 두고 해나가면 될 겁니다. 아마도 연구가 더 그의 성향에 맞는 것일 수도 있겠죠. 호아에게는 어린 시절부터 말씀드렸던 이 정보력과 사고력과 표현력, grammar, logic, rhetoric의 비율을 나이대에 따라서 비율을 조정해 나가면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읽기 중심이었죠. 그리고 성장하면서 초등 후반부, 중등 시작되면서부터 논리의 비중을 두고 그리고 점점 장성하면 장성할수록 레토릭이라고 하는 것에 내가 가지고 있는 준비된 것들을 담아내는 훈련을 진행해 나가야 됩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레토릭을 훈련했습니다. 준비된 정보력과 논리력만큼만 그것을 진행해 나가죠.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아이들은 100을 가졌다 하더라도 자기 수준의 100을 가졌다 하더라도 레토릭에 있어서 100을 다 담아내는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진 것은 적은데 레토릭에 많은 것을 담아내는 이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린 아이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가진 것조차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자라면서 어렸을 때도 표현에 관심을 두고 그러한 기회를 많이 제공해야 되겠지만 그들이 장성하면 장성할수록 grammar, logic, rhetoric, 정보력과 사고력과 표현력이라고 하는 이것이 균형 잡아갈 수 있도록 그 아이의 성향에 맞게 비율을 조정해 나가면서 아이들에게 기회를 줘야 합니다.
누군가가 무언가를 잘할 때 타고난 잘함이 있을 수 있겠지만 내 삶에 그 시간이 확보돼야 됩니다. 실패의 시간, 그리고 작은 성공의 시간, 그것이 쌓여서 우리가 목표하는 조금 더 큰 성공에 이룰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호아가 이제 17살이 되던 해부터 조금 더 관심을 갖기 시작했던 레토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언어 영역에 있어서 영어를 먼저 세우는 겁니다. 그래도 외국어에 있어서 전 세계에서 공용어로서 가장 가치 있는 것, 영어 아니겠습니까? 영어가 나름대로 정복되고 나면 다른 외국어를 자신의 삶에 세워나가는 일은 그리 어려운 일이라 생각지 않았습니다. 17세까지는 읽기와 쓰기, 그리고 논리력을 한국 언어로 세워가는 것에 집중했고요. 17세부터 영어라고 하는 도구를 표현력의 차원에서 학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노력 중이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1년 반 정도 지났지만 효과적으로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쓰기라고 하는 것은 어린 시절부터 강조해 왔던 것이지만 올해부터 제가 첨삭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첨삭을 하지 않았죠. 말로 방향을 정하고 말로 그 안에 담겨있는 생각 그리고 그 논리를 함께 소통했을 뿐입니다. 직접적인 첨삭을 하지 않고 스스로 함께 대화하며 그가 깨달은 만큼만 글을 적어나갔는데 그 글을 적어나간 양 자체가 남들과 비교했을 때, 동일 또래에 비교했을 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았던 것. 어찌 보면 그가 영어와 수학을 학령기 때 하지 않고 남은 모든 시간을 읽기와 쓰기에 쏟아부었기 때문에 그에게 나타났던 과정의 진보가 가능했으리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세밀하게 글쓰기를 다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글의 첨삭을 통해서 그에게 주고 싶은 역량은 뭐냐면 세밀하게 생각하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누군가한테 무언가를 전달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을 효과적으로 전달해야 되는데 전달하기 위해서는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구조를 세워야 되고요. 그 구조가 잘 세워졌으면 내 레토릭, 말하는 능력이 부족하더라도요, 순서를 따라서 전달하다 보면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고 상대방에게 공감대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물론 말하기의 스킬과 글쓰기의 스킬이 있다고 한다면 그 효과는 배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영어라고 하는 레토릭, 도구 학습으로서의 역량을 세워나가려고 힘을 썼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힘써왔던 글쓰기를 더욱더 세밀하게 다룸으로써 첨삭을 통해 그의 논리력과 그 레토릭이 좀 더 정교한 글쓰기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힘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해왔었지만 예술적인 감성을 세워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도자기를 훈련해 왔었는데 17세 때는 포토샵, 일러스트, 그리고 인디자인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다루는 능력, 그 레토릭을 읽기와 쓰기를 5개월 동안 전혀 하지 않고 하루에 8시간씩 전문 교육을 받으면서 국가의 지원을 받아가면서 5개월 동안 훈련을 했습니다. 그 결과로 전문대 2년 과정을 수료한 사람들 정도의 시각 디자인을 전공한 사람들의 역량 정도를 17살 때 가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레토릭 차원에서 훈련 하라고 요구했던 그 부분은 영상을 다루는 기술을 배워야 된다. 그게 유튜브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를 다루는 그 기술을 전문적으로 읽기와 쓰기를 5개월 동안 전혀 하지 않고 전문기관에서 배웠던 것도 그런 이미지를 다루는 디자이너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 논리를 표현할 때 말과 글에 담을 뿐만 아니라 이미지에 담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의 시대는 영상에 담아낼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어떤 실력을 갖춰야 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올해 중반기에 국가의 어떠한 그 상담을 통해서 이제 10월부터 자격이 주어진다 하더라고요. 17살 때 전문 교육을 지원받았었기 때문에 2년이 지났어야 됐고요. 바로 그것이 이제 10월 정도의 기회가 돼서 3개월 동안 또 훈련 과정을 밟아서 지난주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프리미어를 다룰 수 있는 아주 초급 과정의 교육 과정을 마친 거죠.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영상으로 레토릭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가진 생각, 내가 전하고자 하는 바를 영상에 담아낼 수 있는 것, 그것의 교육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희 박이정 주제 가운데 코딩이라고 하는 주제도 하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을 책 자체만 가지고 배울 수 없겠지만 고등학교 때도 계속 얘기했습니다. 네가 코딩 전문가는 될 수 없어. 물론 될 수 있겠지만 최상의 레벨로 올라가기에는 너가 지난 시간에 쏟았던 노력, 그리고 너가 갖고 있는 인적 환경 속에서 네가 제공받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으로 네가 거기에 탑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 많은 시간을 쏟기보다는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되, 도움을 받으려면 너에게도 기본 지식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아마 그 코딩 교육에 대한 그 부분은 그가 성인이 되어서 20세가 되는 내년 정도쯤에 어느 정도 국가기관에 가서 코딩 교육을 단기 속성 과정으로라도 남과 대화 나눌 수 있는 정도, 전문가가 이야기했을 때 그 지식과 정보를 수용하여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이해력을 위한 교육 과정을 밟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레토릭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계신지요? 그리고 어떤 대안을 준비하고 계신지요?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꺼번에 레토릭을 공부하겠다가 아니라 제가 자녀에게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누군가를 가르치게 했던 것들, 여러분 그것은 일상이었습니다. 일주일에 2명의 아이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이렇게 표현해 본다? 여러분들 표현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되는 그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어느 정도의 그 감이 생겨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감이 지도를 통해서 이제 세밀하게 훈련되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토릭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말과 글이 아닙니다. 이미지와 영상, 그리고 삶 자체가 레토릭이 돼야 되죠.
아무리 내가 좋은 말과 좋은 내용의 글을 쓴다 할지라도 삶으로 살아내지 못한다면 앞에 얘기했던 말과 글과 영상과 이미지, 그 레토릭은 거짓이 되겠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호아가 자기가 가진 생각을 아이들과 수업의 과정 속에서 레토릭하는 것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그가 잘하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과정의 진보를 이루고 있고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그래도 아이들에게 어린 시절부터 가르쳐왔던 그 가르침을 지금 19세에 진행하고 있는 지난주의 영상입니다. 2021년도 11월 둘째 주에 티칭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레토릭 교육에 대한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은 어떨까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수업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여기 줌 이름은 되어 있지만 간단하게 돌아가면서 어디 살고 나이랑 그다음에 자기 이름이랑 뭐 사는 곳 뭐 그런 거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유진이부터.
저는 서울시 마포구에 살고 현재 중학교 1학년인 원.
어디 다니나요?
학교는 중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하는?
저는 대전광역시 대성동에 살고 있는 황주아라고 합니다.
와,
학교는 대전입니다.
나이는 몇 살이죠?
14살입니다.
14살. 14살. 그럼 둘 다 동갑인 거지? 주하랑 유진이. 자, 그러면 내가 간단하게 준비해온 PPT 보여주면서 나도 소개를 해야지, 너네들한테. 첫 번째 수업이니까. 오늘은 독서스쿨 OT야. 그래서 간단하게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 유진이랑 주아도 서로를 알아가야 되겠고, 나도 너네들을 알아가야 될 테니까 간단한 소개를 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볼게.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 거고, 두 번째는 우리가 앞으로 독서스쿨은 기본 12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 그래서 이 1학기 동안 어떤 학습을 진행을 하게 될 건지 설명을 할 거고, 세 번째는 독서스쿨의 목표는 무엇인지, 왜 독서스쿨을 하는지, 네 번째는 독서스쿨에서 지켜야 할 규칙은 무엇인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할 거야. 주아, 듣고 있지? 경청을 해줘야 됩니다. 줌 수업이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나를 소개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독서스쿨을 하면서 어떤 수업을 진행을 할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독서스쿨은 기본적으로 12주로 디자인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 매주 12주 동안은 매주 주제가 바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관계 세우기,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거고, 두 번째, 다음 주부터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정치, 마리 퀴리, 지구 온난화, 무당 이회영, 크리스천의 돈과 경제 이야기, 아문센과 스콧 이야기, 꽃들에게 희망을 이야기, 그 다음에 독도와 영토 분쟁 이야기, 세종대왕과 한글 이야기, 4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 이야기, 이게 다양한 주제들, 분야별로 다루게 될 건데, 만약에 12주가 끝났다, 그리고 독서스쿨을 더 지속을 하게 된다 하면 그 다음 주부터는 너네들이 관심 있었던 주제, 분야 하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12주 동안 혹은 6주 동안 쭉 연구를 하게 돼. 그래서 이 박독서와 정독서라는 개념을 너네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데, 박독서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넓을 박, 다양하고 넓은 주제들을 다루는 학습, 독서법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독서는 정할 정이라는 한자를 써서 한 가지를 정해서 깊게 연구를 하는 독서법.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다양한 워크지를 활용한 역량 훈련 학습을 진행을 할 건데, 아까 전에 내가 준비를 했는지 확인을 했었던 그 두 권의 교재를 가지고 학습을 진행을 해볼 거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 프린트를 내가 요구를 할 건데, 요 워크지를 통해서 책을 읽고 정보를 요약하는 학습을 진행을 해볼 거야. 그래서 이걸 왜 하냐? 요 trivium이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돼. 독서와 글쓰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 독서스쿨을 통해서 trivium의 역량을 훈련하는 게 목표야. 그래서 trivium이라는 개념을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trivium은 세 가지 능력이야. tri라는 말 속에서 알 수 있듯이 첫 번째는 무언가를 수용하고 이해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언가를 생각하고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는 것. 세 번째는 융합하고 표현하는 것. 그래서 요 세 가지 능력은 우리가 어떤 직업군에 가도 어떤 일을 해도 항상 중요하게 요구되는 역량들이야. 그래서 독서와 글쓰기를 통해서 쉽게 이야기를 하면 잘 읽고 듣는 법, 두 번째는 잘 생각하는 법, 세 번째는 잘 주아야 말하는 법. 주아도 한번 말해줄래? 독서스쿨의 목표가 뭐라고?
네. 트리비움의 역량을 훈련하는 것.
요 정도로 이해를 하고 있으면 돼. 근데 요 부분은 내가 계속 지속적으로 언급을 할 거기 때문에 trivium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독서스쿨에서 간단히 지켜야 할 규칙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건데, 여기는 중등반이다 보니까 주어지는 과제가 다른 반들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있을 거야. 그래서 주어진 과제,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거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이라고 해봤자 2시간밖에 안 만나. 일주일에 2시간밖에 안 만나가지고 이런 학습들을 진행을 하면 물론 발전도 있겠지만 큰 발전을 기대하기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너네들이 일주일에 2시간 모여가지고 하는 학습보다 너네들이 과제로 해오는 과제에 투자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야 돼. 독서와 글쓰기에 있어서 발전을 이루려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주어주는 과제 성실히 수행을 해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궁금한 거나 내가 들었던 생각이나 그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표현을 해보고 나도 최대한 많이 물어보려고 노력을 할 거야. 그래서 너네들이 말하는 시간이 많도록 내가 노력을 할 거고, 지금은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내가 정리하는 이야기하는 시간이 조금 많을 뿐이야. 그리고 세 번째는 수업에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기. 특히 줌 수업이라는 특성상 내가 너네들이 눈앞에서 뭐를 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근데 줌 수업을 좀 하다 보면 애들 눈빛에서 달라. 아, 쟤 지금 딴짓하고 있네? 이게 보이거든? 그래가지고 우리 수업에서는 항상 음소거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내가 즉흥 질문을 많이 던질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대비하고 있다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수업 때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기. 요 정도만 지켜주면 될 것 같아요. 요 세 가지. 태도 규칙. 그래서 다른 것들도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잠깐 다시 다룰 거고, 우리 뭘 해볼 거냐면, 혹시 유진이 마무리 됐어? 글?
네.
그러면 유진이부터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할게요.
독서와 글쓰기는 저에게 거울, 렌즈 같은 존재입니다. 독서를 하며 스토리 속 주인공과 나를 비교하고 거울에 비춰보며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는 연결 활동이 재미있고 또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또 글쓰기도 글을 쓰며 나와 다른 대상을 확대해 바라보고 그것에 대한 생각을 풀어나가는 것을 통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쉬는 시간 동안 밑에 잠깐 내려와서, 여긴 2층이거든? 도서관의 2층. 근데 1층 도서관에 내려가서 너네들이 관심 있다고 했었던 주제들에 대해서 사진을 찍어왔어. 우선 첫 번째로 주아가 경제에 관련돼서 관심 있다고 했는데, 여기 보험 이야기라고, 화폐 금융 이야기, 그리고 여기에 나오진 않았는데 경제 이야기까지 우리가 앞으로 하게 될 이렇게 다양한 주제들이 마련이 되어 있어. 그리고 주식 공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면 시장을 분석한 그 바인딩을 해놓은 정보들이야. 그래서 그 종목들에 대해서 화장품 종목, 에너지, 반도체, 계약 비디오, 기계, 전기, 전자, 조선 이런 식으로 다 분석을 해놓은 그 결과들을 보고 나도 천천히 공부를 해나가고 있어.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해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주아가 이쪽에 관심 있는 걸 알면 내가 좀 더 잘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가져와봤고, 그리고 유진이가 관심 있었다고 했었던 그런 국제기구, 유엔과 국제기구라는 주제들도 있고, 지구촌 미해결 과제, 그래서 기아라던가, 그리고 코이카라는 곳이 있는데, 그런 곳에 대한 정보들도 있고, NGO, 반크, 차별, 불평등 종식, 이렇게 다양한 주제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너희들이 관심 있는 거에 대해서 한번 천천히 꾸준히 소통을 해 나가보자. 그러면 또 앞으로 주제들도 재밌겠지만 그 이후 다음 학기 2학기 때 너네들이 스스로 선택을 하는 주제에서 더 재밌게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 오늘 첫 번째 수업인데 너무 생각보다 잘 따라와줘서 너무 즐겁게 수업했고, 앞으로도 꾸준히 만나게 될 테니까 이런 식으로만 참여를 해주면 아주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을 거야. 우리 주아, 첫 번째 수업인데 어땠어?
어, 생각보다 안 지루하고, 흥미롭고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안 지루했더니 다행이야. 아마 다음 주부터는 너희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더 많을 테니까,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을 테니까 더 안 지루할 수도 있어. 수고했고, 유진이는 어땠어, 오늘 수업?
어, 그 여러 가지의 제 관심사 이런 걸 이야기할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 글쓰기랑 책에 대해서 독서하는 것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아질 것 같아요. 이 수업을 통해서.
아, 진짜 다행이다. 그래서 너희들의 관심사를 찾아나가면서 다양한 분야를 탐구하게 될 거야.